자, 집에 차에 좀 문제가 생겼어요. 공사장에 이렇게 세워져 있는 그 컨스트럭션 배럴을 우리 집주인님께서 치셔가지고 이거 부러지면서 이게 <laughs> 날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날라가 있는 상황이고, 집 앞에는 쇼츠로 보셨겠지만 공사 중이라 지금 어, <laughs> 이걸 집 밖으로 지금 하고 왔는데, 이게 곧 공, 고치는 돈이 대략 견적을 보니까 백만 원에서 좀 싼 데 가면은 어 뭐 오십만 원, 칠십만 원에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별거 없어요. 여기 나사 두 개 빼고, 여기 나사 빼고, 여기 숨어있는 나, 커넥터 빼면 끝이래요. 그리고선 이거 바꾸면 된다 그래서 간단하게 아마존에서 십만 원 주고 이거를 지금 주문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교환하려고. 별거 없을 것 같아. 한 번도 안 갈아봤지만 별거 없을 것 같아서 요즘 유튜브가 잘 돼 있으니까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부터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뭘로 열어야 되나? 그냥 땡기면 그냥 빠지는 것 같아. 음, 뭐가 있을까? 여기는 뭐 따로 볼트가 없네. 그냥, 그냥 빠지네, 간단하게. 오케이. 이건 뭐 집에서 간단하게 툴 없이도 하겠네. 얘가 미러가 이 커넥터만 지금 연결을 해주면 이거 통째로 다 뽑아내니까 얘를 뜯어내야 되는 게 관건이네. 요거는 비디오 보니까 요거만 열면 된다고 하더라고. 볼트는 뺐고 요거를 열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런 걸 갖고 왔는데 안 들어가네. 드라이버로 하면은 상처 날 텐데. 이런 건 어떻게 빼야 되나. 상처 안 내고 잘 빼는 방법이. 오케이, 이걸로 들어갔고 상처 날까봐. 그치, 됐다. 드라이버 이런, 이런 거 쇠 드라이버 갖고 왔는데 쇠 드라이버로 하면은 아무래도 내장재라 흠이 나니까 이런 플라스틱 좀 납작한 걸로, 집에 헤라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그런 툴이 없어서 저번에 그 윈도우 틴트 할 때 쓴 고무 주걱 갖고 와서 지금 하는 거예요. 살살 급할 거 없고 살살 살살 부러뜨리지 않게. 옳지, 잘 됐다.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커넥터가 돼 있네요. 그죠? 여기 이렇게 커넥터가 돼 있고, 이걸 어떻게 뽑아줘야 되냐, 아마 이쪽일 거예요. 커넥터가 이렇게 돼 있네요. 그렇지? 여기 움직이는, 움직이는 커넥터가 있네요. 제끼면 나오는 타입일 텐데 이걸 이렇게 제껴서 이렇게 제끼면 이렇게 나오는 방식입니다. 됐어. 이거 패널 전체 다 뽑지 말고 요거 커버만 빼서, 유튜브 보면은 이거 다 뜯어가지고 하던데 그럴 필요 없이 요거 커넥터만 빼면 되는 거니까 간단하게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자, 이 보니까 왜 이게 이걸 빼야 되는데 이게 마지막 왜 안 되나 했더니 볼트 두 개, 세 개, 여기 네 번째 요걸 빼먹었고 여기 네 개, 요게 다고, 그 다음에 보니까 여기 아래다가 screwdriver를 집어넣으래요. 여기 놓을 데가 공간이 아 있긴 있구나. 상처 날까봐 screwdriver를 직접 안 넣으려고 그랬는데 해야 된다네. 이렇게 여기 놓고 됐습니다. 이것만 살짝만 빼고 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이거 몽땅 다 빼야 되네. 아, 여기 있다, 커넥터. 요거만 제거하면 되니까 이 wiring 커넥터 요거를 할 게 없어서 못에 뽑는 걸 갖고 왔어요. tool이 없어서 이걸로 이렇게 뽑았고, 이 커넥터도 뒤에 보면 똑같이 여기 들어가 있어. 근데 여기 tool이 있어야 되는데 tool이 없어서 일단 이걸로 못 뽑는 걸로, 어차피 비슷한 역할을 하는 거니까. 네, 빠졌습니다. 어, 부러졌나 보다. 어, 부러진 건 아니다. 부러진 건 아니고 이렇게 오케이 뺐고, 이제 커넥터만 분리하면 되겠습니다. 커넥터는 눌러서 그냥 뽑는 방식 같은데. 오케이, 끝. 이제 이거 분리해내면 끝이네요. 아, 이거 소켓 렌치가 집에 가서 또 갖고 와야 되네. 아, 이게 집이 아니라서 tool이 없네요. 커넥터를 구멍에다가 넣고 살살살살 볼트 구멍 맞춰서 일단 잘 나온 것 같아요. 반대편으로 가봅시다. 반대편으로 오니까 딱 맞았네. 잘 됐어. 좋은 신호야. 오케이. 조심조심해서 볼트 안 풀리게, 떨어지면 안 되니까 손으로 먼저 잠그고 이렇게 해야지 먼저 떨어지지가 않으니까. 일단 좋은 신호야. 싸구려 샀지만 비가 들어오거나 하면 안 되니까.
아주 좋아요. 잘 됐어요. 사실은 작업이 이게 뭐 한 십 분, 삼십 분도 안 걸릴 작업이네. 아주 간단하네 이거. 이거는 뭐 몇십만 원씩 주고 할 작업이 아닌데 왜 이렇게 비싸게 받는지 모르겠다. 어떤 작업은 꼭 맡겨야 되는 작업이 있어요. 뭐 이렇게 그 타이밍 벨트라든지 이런 엔진 관련된 건 맡겨야 되지만 어떤 작업은 맡기기에는 너무 돈 아까운 게 있지. 에어 필터를 간다든지 예를 들어 그런 것들은 너무 집에서도 쉽게 아무나 차를 모르시는 분이 됐건 여자분이 됐건 할 수 있는데 이것도 그런 류의 하나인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은. 커넥터 아까 전에 요거 풀러서 이리로 옮겨 달아줘야 돼. 이거 아까 거에 이렇게 옮겨 달아주고, 여기에 그 클립 아까 기억나시죠? 클립 해가지고 여기다 꼽아야 되는데 못하겠어. 그런 거 집에 없어. <laughs> 포기. 그러니까 얘는 원래 여기다가 클립을 해서 이 구멍에다가 넣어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달랑달랑 안 가는데 포기. 이건 뭐 저런 클립이, 얘, 얘 커넥터 클립만 커넥터 클립만 이 구멍에다 넣어서 커넥터 안 움직이게 <clears throat> 합시다. 됐고, 얘는 이 상태에서 여기 뚜껑이 있으니까 얘로 잡아주면 덜렁덜렁 안 그럴 것 같아. 이거를 원래 원상복귀, 조립은 분해의 역순, 그죠? 이 상태로 대충 지금 빡빡 끼워 놓으면 되는데 빡빡 끼기 전에 미러가 제대로 작동하는지를 확인을 할까 말까 하는데 아예 귀찮아. 원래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원래는 이거 작동되는지 그 커넥터 이거 연결 잘 되는 거 확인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패스. 안 되면 뭐 수동으로 하지 뭐. 오케이? 제 차니까. 남의 차가 손님 차가 아니라 제 차니까. 제 차니까 제 마음대로. 도어 패널이 떨어지지 않게 그 박스로 밑에다가 괴놓고 작업했어요. 아, 보다시피 여기가 지금 다 잔디밭이라 <laughs> 이런 환경에서 지금 일하고 있어요. 자, 잘 됐고 짱짱하고 어디 떨어진 게 없고 짱짱하고, 이거 패널 아까 전에 분리했던 거 이거 넣어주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구멍을 잘 맞춰서 뭐 이렇게 안 맞아, 구멍이. 맞을 거겠지 이게. 오케이, 깔끔하네. 다 됐어. 그죠? 그러면 이제 볼트 체결하고 이거 커넥터 연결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볼트는 아까 여기다가 잊어먹지 않게 여기다 놨으니까 요걸로 끝. 요거 커버 씌우면 마무리 끝. 깔끔스. 자, 마지막 피니쉬에 피니쉬 어디냐? 요거 아까 전에 이건 찍으면서 보여드렸죠. 커넥터 어디 있어? 커넥터 이 방향이었죠. 커넥터 방향 잘못돼가지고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거꾸로 잠깐만. 이 상태에서 오케이, 커넥터 끼고 제끼고 그 다음에 이것도 끝! 자, 여러분들 이건 이제 작동해 볼게요. 움직여? 오케이. 여러분들 어? 싸게 할 수 있지? 어, 이거 싸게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오십만 원, 백만 원 말이 안 되는 거지, 그죠? 십만 원이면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무나 할 수 있으니까 따라해 보십시오. 아, 사고 안 나는 게 우선이고, 알겠죠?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